인도 점성술에서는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서양 점성술과는 다른 체계의 시스템을 쓰는데요. 별이 27개입니다. 그 말은 성격, 운명을 관장하는 경우의 수가 각 별마다 더 많아지고 그만큼 통변이 더 디테일하고 자세해진다는 뜻이 되겠죠. 즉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양자리, 황소자리, 12가지 별자리 안에서도 다시 각각 3개의 나카샤트라로 세분화되어져서 총 27개의 경우의 수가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 나카샤트라는 문자 그대로 빛을 내는 별이나 천체를 뜻하는데요. 인도 점성술에서는 서양의 체계와는 다른 계산법이 사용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12가지 별자리 안에서도 다시 세분화되어 나눠지는 27개의 별, 나카샤트라가 존재하게 되는 겁니다. 이 나카샤트라는 각각의 별대로 힌두교의 탄생 신화에서 파생된 신화와 그 상징들이 존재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각각의 차트에 어떤 나카샤트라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현 생활에서 그런 탄생 신화와 비슷한 테마와 상징, 신화들을 똑같이 비슷하게 체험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 나카샤트라별로 성공할 수 있는 비법뿐만 아니라 속궁합이나 여러분들만이 갖고 있는 특유의 매력, 섹스 어필 또는 개운법, 주의해야 할 사항 이런 것들까지 굉장히 세분화돼서 알 수 있기 때문에 이 나카샤트라를 아는 게 인도 점성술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핵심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 인도점성술 차트는 어떻게 보는 걸까요? 여러분들의 나카샤트라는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제가 동영상 하단에 첨부해 놓은 사이트가 있어요. 그 사이트를 눌러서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의 정보를 입력하시고요. Whole sign system, 그 다음에 아야나마를 나리로 이렇게 이 두 가지로 이렇게 측정을 해 놓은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의 정보를 다 입력하셨으면은 이제 페이지가 쫘르르 뜰 거예요. 이제 복잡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도와드릴게요. 잘 제대로 들으세요. 자, 여기 moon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태음궁에 해당하는 나카샤트라가 뭔지를 먼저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양자리 달이네요. 그 양자리 달 중에서도 이제 아신이라는 나카샤트라가 이분은 나카샤트라가 됩니다. 그 외에도 이제 상승궁이나 선, 태양궁에 어떤 나카샤트라가 있는지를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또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아마카르카예요. 조금 더 내리시다 보면은 이렇게 AK라고 적혀져 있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이 AK에 어떤 기호가 있느냐를 먼저 보셔야 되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비너스, 금성을 AK로 갖고 있네요. 그럼 다시 올라가서 차트 내에 내 금성에 어떤 나카샤트라가 있는지 보는 겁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물고기 자리 금성을 갖고 계시고 물고기 자리 금성 중에서도 레바티라는 나카샤트라를 갖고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제 영상에서 레바티, 비샤카, 아시니에 해당하는 나카샤트라를 보면 되는 겁니다.
상담에 들어가기 앞서서 혹시 좀 더 개별적으로 디테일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 엑스퍼트나 카카오톡으로도 상담을 진행하고 있으니 많이 많이 찾아와 주시길 바랍니다. 크리티카 나카샤트라를 가지신 분들은 개운법에는 우선 요리를 하거나 식물을 기르는 활동이 있고요. 또 이제 크리티카가 상징하는 게 칼이다 보니까 이런 칼을 쓸 수 있는 무언가를 자르거나 조각할 수 있는 것과 관련된 취미를 가져도 좋다고 나와요. 또 크리티카의 이제 신화에 해당하는 게 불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불을 가만히 보고 계셔도 좋은데요. 예를 들어 캠프파이어를 간다던가 캠핑을 가서 모닥불을 피운다던가 하는 식으로 이제 활활 타오르는 불을 보고 계셔도 좋습니다. 또 인생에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목적을 만드는 게 중요하고요. 나의 마음을 단련시켜 줄 수 있는 운동이나 게임을 하시는 것도 운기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 말아야 할 행동에는 우선 충동적인 결정을 내리는 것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비효율적인 해결책에 시간을 낭비하시는 것 주의하셔야 합니다. 또 미묘하게 간접적으로 누군가를 괴롭히는 행동이나 내가 책임자가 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제압하는 행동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런 모든 행동들이 여러분들의 이제 운기를 낮추고 부정적인 기운을 불러들일 수 있는 행동들이니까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행동들은 주의하시고 또 개운법으로 말씀드렸던 행동들은 자주 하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로히니 나카샤트라를 갖고 계신 분들은 우선 박물관이나 전시회를 자주 가시면서 이런 것들을 보는 눈을 키우시면 도움이 많이 돼요. 또 명품이나 럭셔리 아이템에 투자를 하시는 게 좋은데요. 양보다는 질을 추구하시는 게 좋고요. 질이 좋은 고급 옷이나 고급 차 등에 이제 돈을 투자하시는 게 여러분들의 운기를 높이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또 어머니의 조언이나 어머니의 말을 경청해서 잘 듣는 것도 중요하고요. 살이 찌지 않게 체중 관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로히니 분들은 이 나카샤트라를 갖고 계신 분들은 단 것에 유독 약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많이 먹고 좋아할 수 있는데 너무 살이 찌지 않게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운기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 행동들이고요. 운기를 낮추고 부정적인 기운을 불러오는 행동들에는 우선 다른 사람들의 성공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것, 또 자랑하기 위해서 누군가와 친구가 되거나 사귀는 것, 이런 진실성이 없는 태도 주의하셔야 하고요. 어떤 사람들에게 이제 소유욕을 가지는 것 중요한데요. 특히 이성 간의 관계에서 이제 이 사람은 나만 갖고 있어야 된다는 생각으로 그 사람의 친구 관계를 이제 끊게 한다던가 아니면 이제 나만 볼 수 있게끔 한다던가 하는 식의 그런 행동들은 오히려 좋지 않게 작용을 하게 됩니다. 또 문란한 성생활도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이제 로히니 분들은 굉장히 매력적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이성들로부터 대시를 많이 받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여러분들은 사람한테 쉽게 공감도 하고 마음이 약하다 보니까 또 여러분들 이제 자신을 어쩔 때는 내키지 않아도 주게 될 경우가 많이 계실 텐데 그런 것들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꼭 가치 있는 사람과 신중하게 결합을 맺는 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무리가시라 나카샤트라를 갖고 계신 분들은 운을 높이는 방법 중에 하나가 고급 향수를 쓰는 건데요. 질이 나쁘거나 가격이 싼 향수 말고 정말 검증된 질이 좋고 그런 고급스러운 향수를 써서 항상 몸에 이제 좋은 향이 나게 하는 게 중요하고요. 에센셜 오일을 써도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어요. 또 스케줄러를 쓰는 등 이렇게 일상에서 이제 계획을 쓰고 체크리스트를 쓰고 to-do list 같은 거 쓰는 게 이제 운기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되고요. 명상을 하고 이제 달의 정기를 받는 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무리가시라의 이제 신이 달의 신이거든요. 그래서 밤에 나가서 이제 보름달이, 특히 보름달 떴을 때 밤에 나가서 이제 달의 빛을 받는다는 느낌으로 달을 보고 계시면 뜻밖의 생각이나 영감을 받으실 수 있어서 좋다고 합니다. 운기를 낮추는 행동, 부정적인 기운을 불러들이는 행동에는 우선 마약이나 술에 중독되는 것, 이거 정말 조심하셔야 하고요. 왜냐하면 무리가시라 신이 이제 술의 신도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쾌락을 탐할 수 있는 오락이나 특히 술, 도박, 마약 이런 것들 쉽게 중독될 수 있는 것들에 여러분들이 취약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조심하셔야 하고요. 온라인 스토킹도 조심하셔야 돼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할 가능성이 높은데 누군가한테 관심이 생기면 그 사람들의 일거수일투족 어떻게 사는지 어떤 사람인지를 알고 싶어서 이제 그 사람의 소셜미디어를 이제 다 이제 좀 집착하면서 본다던가 이제 캐낸다던가 정보를 캐내려는 목적으로 스토킹을 한다던가 하는 행동은 주의하셔야 하고요. 누군가를 이제 너무 맹목적으로 믿는다던가 누군가에게 너무 순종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또 좋지 않은 사람들, 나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들을 곁에 두는 것, 나쁜 친구를 사귀는 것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우타라 팔구니는 사자자리 처녀자리에 해당하는 나카샤트라인데요. 이 나카샤트라를 갖고 계신 분들의 운기를 높이는 법, 성공할 수 있는 개운법은 우선 침대에서 시간을 보내는 겁니다. 우타라 팔구니가 상징하는 게 침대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 침대 안에서 생각보다 많은 아이디어가 떠오르게 되거든요. 그래서 침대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고요. 사소한 디테일, 조그만 부분까지도 캐치해낼 수 있는 눈을 키우는 것, 또 이런 눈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이제 마케팅이나 본인의 사업이나 이런 면에 활용을 하는 게 중요해요. 큰 그림을 보는 것보다 내가 놓칠 수 있는 부분들, 내가 놓치고 있는 부분은 무엇인지 굉장히 사소한 부분까지 꼼꼼하게 잘 이렇게 확인을 하는 게 중요하고요. 사업을 하고 있는 친구나 이제 배우자가 있다면 그 사람들에게 적극적으로 도움을 주는 것도 나의 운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법을 준수하는 게 중요하고요.
운기를 낮추고 부정적인 기운을 불러들이는 행동에는 우선 관계 속에서 나를 잊는 것이 해당합니다. 우타라 팔구니는 결혼을 상징하기도 해서 결혼이나 누군가와의 결합, 파트너와의 동업, 협업을 통해서 성공을 얻게 되는 나카샤트라이기도 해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한테 이제 의존을 하게 되고 이 사람들과의 결합 속에서 많은 이득을 얻다 보니까 혼자 있는 것보다는 누군가와 같이 무언가를 하는 것에서 많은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어쩔 때는 너무 나를 희생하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너무 나를 맞춰주다 보니까 이제 나라는 사람의 정체성을 잃게 될 수 있어요. 이런 점은 정말 주의하셔야 합니다. 또 내가 맞다는 식의 고집을 피우는 것도 주의하셔야 하고요. 무언가에 노력을 쏟을 때 처음부터 열매를 맺기 바라는 것, 처음부터 너무 빠른 결과를 바라는 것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또 지나친 경쟁심, 내가 이 사람을 이기겠다, 우위에 있겠다는 그런 마음을 갖는 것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하스타 나카샤트라를 갖고 계신 분들은 이 하스타라는 나카샤트라가 손을 상징하다 보니까 손을 쓸 수 있는 일을 많이 하시는 게 좋아요. 집안일 하거나 바느질 배우는 것도 은근 도움이 여러분들한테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바느질을 배운다던가 손으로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섬세하게 무언가 손을 쓸 수 있는 그런 손기술을 개발하면 좋고요. 무언가 결과나 피드백을 빨리빨리 바로 볼 수 있는 기회라 한다면 여러분들한테 왔다면 빨리 잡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나한테 온 이 기회가 결과가 바로 나온 기회다 하면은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잡는 게 중요합니다. 언어를 배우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니까 언어를 배워놓으시는 것도 굉장히 좋고요. 금으로 된 액세서리를 착용하거나 금을 선물하는 것도 여러분들한테 운기를 높이고 성공을 끌어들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됩니다. 운기를 낮추고 부정적인 기운을 불러들이는 행동에는 우선 고기를 너무 많이 섭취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기 섭취에 좀 주의를 하시는 게 좋고요. 비판으로 인해서 누군가한테 비판을 받았다고 해서 자존감이 낮아지는 것 좋지 않고요. 또 나의 배우자를 과하게 비판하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또 절제되지 않는 도박이나 게임을 하는 것도 부정적인 기운을 불러들이고 여러분들의 인생을 망치는 행동이 될 수 있으니 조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치트라 나카샤트라를 갖고 계신 분들의 운기를 높이는 방법, 성공법, 개운법에는 우선 사진 찍는 법을 배우는 게 있어요. 치트라 나카샤트라 분들은 굉장히 눈, 시각적인 것에 약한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무언가 공부를 할 때도 시각화, 그림이나 사진 같은 거를 보면서, 영상을 보면서 무언가를 암기하시는 것도 좋고 시각화로 생산성을 높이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인공지능을 활용하는 것도 좋고요. AI라고 하죠. 챗 GPT 이런 것들 활용하시는 것도 여러분들의 생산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아이를 갖는 것도 여러분들의 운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고요. 주얼리를 착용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액세서리, 반지라던가 팔찌, 시계, 목걸이, 귀걸이 이런 거 꼭 착용하시는 게 도움이 되고요. 색이 있는 옷을 입는 게 좋아요. 그래서 검은색, 무채색보다는 화려한 색깔, 화려한 주얼리를 하는 게 좋고요. 또 이제 치트라가 진주에도 해당하다 보니까 액세서리들 중에서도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진주 목걸이나 진주 귀걸이를 하는 것도 행운을 끌어당기는 데 도움이 됩니다. 부정적인 운기를 끌어당기는 행동, 하지 말아야 할 행동에는 우선 너무 비판적인 태도를 갖는 거 주의하셔야 돼요. 치트라는 굉장히 이렇게 보는 눈이 날카롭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수정해야 될 부분, 이 점은 좀 고치면 더 나아질 것 같은데 하는 마음에서 이제 사람들한테 잔소리를 한다던가 본의 아닌 오지랖을 부릴 수 있어요. 그런 행동이 이제 다른 사람들한테는 비판적이고 비난적이라고 보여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행동은 주의하셔야 하는 게 맞고요. 또 나보다 약한 사람을 공격하거나 이용하는 것 주의하셔야 하고, 낡은 오래된 것들을 서둘러 치워버리고 없애버리는 행동도 좋지 않다고 합니다. 이런 오래된 물품이나 이런 게 생각외로 나한테 도움이 된다던가 쓰일 구석이 있나 봐요. 네. <laughs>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치워버린다던가 아니면은 없애버린다던가 오래된 물건들, 낡은 물건들을 오히려 소중히 생각하고 보관하는 게 더 좋다고 합니다. 네, 우타라 아샤다 나카샤트라를 가지신 분들의 행운, 운기를 높이는 성공법에는 우선 독신으로 지내는 시간을 갖는 게 중요한데요. 어떤 이성과도 관계를 갖지 않고 썸을 탄다던가 연락을 한다던가 하지 않고 철저히 혼자만 있는 시간을 가지는 게 중요해요. 이런 시간을 통해서 많은 깨달음을 얻고 영감을 얻게 되거든요. 또 용기를 갖고 무언가에 도전하는 게 중요하고요. 토론 기술, 언변을 쌓는 게 중요합니다. 말하는 스킬을 배우는 게 중요하고요. 우타라 아샤다 분들은 굉장히 독립적인 분들이에요. 그렇지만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단합된 팀의 노력을 추구하는 게 중요한데요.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있다면 혼자 힘으로 해결하기보다는 팀을 꾸린다던가 이렇게 뭔가 단합된 팀의 노력으로 그것을 이루고자 할 때 훨씬 더 성공의 길이 빨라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부정적인 기운을 불러들이는 행동, 하지 말아야 할 행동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우선 기회주의적인 태도를 갖는 것 주의하셔야 하고요. 또 너무 거만하게 보이는 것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거만한 행동, 오만한 행동, 내가 맞다, 내가 더 잘났다 이런 행동을 주의하셔야 하고요. 신성모독적인 행동, 종교인들을 무시한다던가 무당이나 타로 리더, 점성술사 등과 같은 이런 분들과 이제 다툰다던가 갈등을 불필요하게 야기하는 것 주의하셔야 하고요. 특히 이제 나의 연인에게 비현실적인 기대치나 기준을 들이미는 것도 주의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 내 연인이라면 다른 사람들과 연락하지 않고 오로지 나에게만 집중해야 된다던가, 아니면은 내 연인이라면 이 정도의 월급은 갖고 있어야지, 이 정도의 회사는 다녀야지 하는 식으로 뭔가 너무 비현실적인 기대치나 기준을 들이미는 것, 이런 거는 이제 관계를 오히려 망치는 요소가 되니 조심하셔야 된다고 합니다. 네, 시라바나 나카샤트라를 갖고 계신 분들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떤 행동, 어떤 개운법을 해야 할까요? 우선 산책하기, 걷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많이 걸으면 걸을수록 생각도 더 명확해지고 좋은 운을 끌어당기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스라바나라는 나크샤트라 이제 탄생신화에서 야기된 건데, 이제 세 가지 실행 계획을 짠다던가 세 가지 스텝으로 계획을 짜는 게 중요해요. 어떤 일을 할 때 꼭 시작, 중간, 마지막, 서론, 본론, 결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등과 같이 이 세 가지 계획을 세워서 목표를 성취하려고 노력하는 게 중요하고요. 성경 말씀을 듣는다던가 만트라나 종교가 없으신 분들은 명언이나 확언을 듣는 것, 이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시라바나라는 나카샤트라가 상징하는 게 귀거든요. 우리 신체 중에서 귀. 그러다 보니까 경청하는 습관, 무엇을 듣는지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누군가의 말을 듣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누군가의 조언이나 말을 들었으면 그거를 이제 무시하지 않고 참고를 하고 되도록이면은 그거를 실행하려고 하는 게 중요해요. 또 하늘의 별자리를 보는 법, 이거를 배워 놓으시면 하늘에서 이제 별자리 어떻게 보는지 이런 걸 배워 놓으시면 나중에 이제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부정적인 운, 부정적인 기운을 끌어당길 수 있는 행동, 그래서 하지 말아야 할 행동들에는 우선 무리가 갈 정도로 누군가한테 돈을 빌려준다던가 돈을 준다던가 아니면 무료로 나의 재능이나 능력을 씀으로써 서비스를 해주는 것, 이런 행동 하지 않는 게 중요하고요. 또 이제 너무 산만한 정신을 갖는 것, 생각이 복잡한 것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또 아까 제가 시라바나가 귀에 해당한다고 했죠. 그래서 어떤 음악을 듣는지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 음악의 가사가 이제 나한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만한 가사라면 그런 것도 의외로 여러분들한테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끼치게 되니 부정적인 타락한 그런 음악은, 폭력적인 음악은 듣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네, 다니스타 나카샤트라를 갖고 계신 분들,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떤 행동을 해야 될까요? 자, 이 개운법에는 우선 무술을 배우는 게 있어요. 무술은 예를 들어 태권도, 유도, 검도, 킥복싱, 합기도 이런 거에 해당하겠죠. 이런 거를 배워 놓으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또 위험한 상황에서 사람들을 적극적으로 나서서 보호해주는 것, 또 육체적으로 활발하게 에너지를 배출해내고 쓰는 게 중요한데요. 운동을 한다던가, 스포츠, 축구, 게임을 한다던가, 춤을 배운다던가 하는 식으로 이렇게 육체적으로 활발하게 몸을 쓰면 쓸수록 좋은 운이 나한테 온다고 합니다. 또 풍수지리를 따르는 게 중요한데요. 특히 이 풍수지리가 긍정적으로 쓰이고 이 풍수지리를 따르면 그거에 관련된 적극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나카샤트라가 바로 이 다니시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풍수지리를 배우고 이거를 활용하는 게 좋은 운을 끌어당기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또 이제 부정적인 운을 끌어당기는 행동, 그래서 하지 말아야 할 행동들에는 우선 지킬 수 없는 약속하는 것 절대 금물입니다. 누군가한테 나 이거 너한테 무조건 약속할게, 해줄게 해놓고 이제 까먹는다던가 그런 약속을 이제 지키지 않는 것은 오히려 나한테 부정적인 카르마를 끌어당길 수 있는 행동이다 보니까 약속을 할 때는 무조건 그게 말로만 하는 약속이라 하더라도 신중하셔야 돼요. 또 타이밍에 관한 직관을 무시하는 것 중요한데요. 이 다니스타가 상징하는 게 드럼이라서 드럼은 타이밍이라고 해요. 이거에 관해 설명하자면은 1시간도 더 걸리는데 이 다니스타라는 것은 결국 타이밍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 쉽게 설명하자면 내가 지금이 뭔가 그냥 여러분들 그냥 아무 이유 없이 갑자기 내가 이 운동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런 시기가 있어요. 내가 이 운동에 등록해야 될 것 같다던가 아니면은 이 학교를 등록해서 이거를 꼭 배워야 된다던가 아니면은 해외를 꼭 나가야 된다던가 그냥 갑자기 그런 본능적인 직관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그 직관을 무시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 타이밍에 관한, 그런 시기에 관한 직관이 들면은 이유가 있으니까 실행하라는 거예요. 무시하지 말고. 또 도둑질을 한다던가 범죄를 저지르는 것, 법에 준수하지 않는 행동을 하는 것, 비도덕적인 행동을 하는 것은 굉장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걸 하게 되는 순간 바로 걸리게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비도덕적인 행동 하시는 것 금물입니다. 조심하셔야 합니다.